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뜻을 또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사도들과 더불어서 세족식을 행하시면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. 너희가 이제는 왜 이렇게 하는지 알지 못할 것이다. 그러나 이후에는 왜 내가 이렇게 했는지 반드시 알게 될 것이다. 여러분, 이런 일들이 우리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얼마나 참 많은지 모릅니다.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고 또 노아에게 방주를 예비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셨을까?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그 순간, 그 당시에는 그 일을 우리가 왜 해야 되는지 이유조차도 알지 못했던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는지에 대한 그 뜻들을 알 수 있는 이와 같은 그 순간들이 다 도래하지 않습니까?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라 저것은 하지 말라 이렇게 분부의 말씀을 주실 때 그 순간순간은 나는 하고 싶은데 왜 하지 말라고 하실까? 나는 하기 싫은데 왜 또 하라고 하실까? 알지 못합니다. 그러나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다 알게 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. 성경 육십육 권에서 지난날의 역사를 통해서 바라보게 될 때 그런 요소와 부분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. 여리고 성도 일곱 바퀴를 돌라고 하실 때 아니, 이렇게 돌기만 해서 과연 정복할 수 있을까? 의구심도 있지만 하고 나니까 어땠습니까? 결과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? 또 기드온의 용사 삼만 이천 가운데 줄이고 줄여서 삼백 명만 남겨두었을 때 그렇게 하라고 하신 그 뜻은 그 당시는 모릅니다. 왜 이렇게 줄여야 될까? 보통 사람의 생각에는 더 늘려주셔도 부족할 판인데 그 수를 점점 줄이라고 하셨을 때 그 순간에는 그 이유를 모릅니다. 그러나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그 작은 수를 통해서 십삼만 오천의 적들을 단숨에 다 이렇게 피해를 입혀서 결국 이스라엘 군대가 큰 승리를 얻게 하신 역사들은 오늘날 우리에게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너희가 반드시 알게 될 것이다. 그렇다면 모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 과정 속에서 장애물들, 또 아픔들, 또 피하고 싶은 수많은 어떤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게 됩니다. 그러나 그 일들을 우리가 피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.
그건 우리가 반드시 넘어가야 될, 겪어야 할 과정입니다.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다 주실 때에는 마침내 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그 큰 어떤 뜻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을 하고, 요한복음 십삼 장 칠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. 십삼 장 칠 절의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하는 것을 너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하고 했습니다. 물론 이때는 예수님께서 세족예식을 행하시는 그 과정 속에 베드로의 발을 씻기려고 하니까 종들이나 하는 일을 어찌 선생님께서 저희들에게 해주십니까? 그래서 이제 거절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만약 너가 씻지 않는다고 한다면 상관없는 자가 될 것이다. 그리고 주신 말씀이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너희가 지금은 알지 못한다. 그러나 이후에는 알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하고 했습니다. 오늘날 이 시대에도 하늘아버지 하늘어머니로부터 여러 가지 지도를 받습니다. 지도를 받는데 이런 방식이 더 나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어떤 생각이 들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. 그렇지만 그리 말씀을 하신 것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다 이제 이해가 됩니다. 왜 그렇게 하셨는지 말이죠. 그래서 깨달은 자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항상 그 길을 순종으로 다 따릅니다.